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시므로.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시므로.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 에녹은 하나님과 삼백 년 동안 동행했다고 기록되어 있다. 오랫동안 하나님과 교제한 것이다. 그가 하나님과 동행한 이유는 하나님과 교류하는 것이 즐겁고 좋았기 때문이다. 에녹의 성품은 돋보였다. 그의 삶은 평범한 사람들이 도달할 수 있는 경지를 넘어선다고 보는 이가 많다. 그러나 에녹의 생애와 품성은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에녹처럼 승천할 모든 사람이 따라야 할 삶과 품성을 대표한다. 그분의 삶은 하나님과 밀접히 연결되는 모든 사람이 이룰 수 있는 삶이다. 타락한 거주민을 하나님이 홍수로 멸하실 정도로 에녹이 오염된 가마력에 둘러싸여 있었다는 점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 이 시대는 악하다. 마지막 때의 위험이 우리 주위에 짙게 드리워 있다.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고 있다. 에녹의 경험이 우리 앞에 있다. 그는 타락한 시대에 살았다. 도덕적인 부패가 만연한 세상이었다. 그러나 그는 헌신과 사랑의 순결을 위하여 마음을 훈련했다. 그는 하늘에 관해 이야기했고 생각이 그런 방향으로 흐르도록 자신을 다잡았다. 그는 하나님의 형상을 띠었다. 예수님의 얼굴에 흐르는 광채가 그의 얼굴에서도 드러났다. 에녹은 우리가 겪는 시험을 겪었다. 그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보다 나을 것이 없는 의를 좋아하지 않는 사회에서 살았다. 그가 호흡한 대기는 오늘날과 마찬가지로 죄와 부패로 얼룩져 있었다. 그렇지만 그는 경건하게 살았다. 그는 당시의 편만한 죄악으로 더럽혀지지 않았다. 그러므로 우리도 부패하지 않고 순결해질 수 있다. 그는 말세에 위험과 부패 속에서 사는 성도를 위한 본보기이다. 충실히 하나님께 순종하고 승천하였기 때문이다. 지금 살아서 충성하는 이들도 승천할 것이다. 그들은 죄악과 부패의 세상을 떠나서 하늘의 순결한 기쁨을 누릴 것이다. 현재 우리가 할 일은 세상에서 나와서 분리되는 것이다. 이것이 에녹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시므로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대만의 정남웅, 심은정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교회 모든 성도가 전도에 관심을 기울이고 참여해 열매 맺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